안녕하십니까, 윤과장입니다. 네, 즐거운 주말 보내셨나요? 월요일 또 희망차게 시작을 했는데 지수는 그래도 출발 대비 괜찮게 빨간불로 마감이 됐습니다. 물론 이제 지수는 0.36% 상승을 했는데 왜 내 종목들은 안 오른 건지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지금 아랫꼬리를 달면서 종가가 거의 뭐 고가 수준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게 뭐 단톡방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대형주들 삼성전자나 뭐 하이닉스, 뭐 바이오로직스 이런 종목들 시총 상위 종목들이 오르다 보니까 지수만 이렇게 올리고 사실 나머지 종목들은 사실 크게 오르지 못하는 오늘 그런 흐름이었고요. 코스닥은 이제 2차전지주들이 아무래도 이제 하락을 하다 보니까 대형 이제 코스닥에서 시총 상위 종목들 하락의 영향인지 지수도 파란불로 마감이 됐습니다. 그래서 제 보유 종목 보시면은 우리금융지주, 그래도 이렇게 힘들고 외로울 때는 우리금융지주 배당으로 바닥을 충분히 받쳐주면서 이렇게 0. 몇 프로씩이라도 계속해서 상승세를 타주는 그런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금융지주 일단은 저는 큰 욕심 안 부리고 조금 더 오르면은 수익 실현하고요. 중간 배당도 받았고 남는 장사죠. 뭐 적다면 적지만 연환산 수익률로는 결코 적지 않은 그런 수익률이고요. 삼성전자 0.71% 이렇게 올라주면서 계속해서 그래도 희망은 주고 있어요. 7만 전자에서 무너지진 않고 있거든요. 계속해서 이렇게 급등한 이후로 7만 원은 지켜주는 게 저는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럼에도 계속해서 이제 좀 상승세를 못 가지니까 좀 뭐 기대할 게 없나 이런저런 뉴스들이 나오네요. 11월만 기다리고 있다고 합니다. 사실 뭐 그렇게 11월만 기다리진 않았고 연초부터 계속 기다리고 있는데 뭐 전혀 반응이 없네요. 아무튼 11월에는 홍콩에서 삼성전자 행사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뭐 엔비디아 지금 뭐 공급 관련된 뉴스도 얼마 전에 나왔고 또 11월이면 거의 연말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HBM3에 대한 좀 더 구체적인 얘기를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있어서 이제 11월에 이런 연례 행사, IR 행사에서 뭔가 모멘텀이 이걸 계기로 이제 아무래도 메모리 반도체 쪽도 이제 업황이 회복될 거고 연말 내년 되면 이제 그런 좀 기대를 하고 있다라고 어떻게 보면 끼워 맞춰서 기사가 나왔어요. 전 사실 11월까지 기다리기 싫은데 아무튼 11월만 기다려 보라고 합니다. 그 전에 저는 9월이든 10월이든 상승을 했으면 좋겠고요. 하이트진로 그래도 요즘 잘 버텨주네요. 윈저 인수한다고 해서 그런지 아무튼 버텨주고 있고, 현대차, 뭐 DLENCU 이런 거 계속 조금씩 하락하고 있고, DLENCU는 좀 황당해요. 계속해서 DLENC는 계속 오르거든요. 계속 뭐 그냥 강보합, 약보합 혹은 상승 이렇게 마감되는데 DLENCU는 계속 이렇게 좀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 다소 억울하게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고, 계속해서 최근 음봉 계속 뜨면서 하락을 하고 있고요. DLENC는 최근에 보시면 양봉 뜨면서 계속 이렇게 오른쪽으로 상승을 하고 있는데 조금 다소 억울하게 괴리가 점점 벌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그래서 일단 그때 추가 매수를 했는데 일단 좀 더 지켜보다가 추매를 하던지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뭐 사조산업 또 4만원 계속해서 왔다 갔다. 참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신기한 종목입니다. 4만원에 줄자로 그은 것 같이 4만원 왔다 갔다 하면서 이거 거의 뭐 주가 조작 수준으로 개인들은 계속 팔고, 상세 보면은 기타 법인 계속 사고 있고, 거래원 보면은 보나마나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하이투자증권, 어떻게 이렇게 계속 거의 뭐 맞물리듯이 <laughs> 매매가 이루어지는지 참 대단한 종목이고요. 저는 계속해서 버티겠습니다. 버티고 버텨서 꼭 수익을 볼 거고, 나머지 이렇게 됐고, 부국철강은 좀 아쉽게 됐어요. 지난주 금요일에 사실은 수익 실현을 했으면 좋았죠. 지나고 보니까 오늘 이렇게 상승폭을 다 반납을 했습니다. 3.4% 하락을 하면서 아쉽게 됐고요. 그래도 사실 이런 소형주 사면서 몇 프로 수익 보려고 산 건 아니다 보니까 또 분산으로 사서 얼마 비중이 안 되니까 일단은 좀 묻어둬 보겠습니다. 코스닥 쪽은 아시다시피 디오, 미코, 강보합, 나머지 약보합 뭐 크게 오늘은 변동한 게 없고, 전종목 익절 챌린지도 뭐 크게 움직인 건 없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사실 단톡방에서도 더 이상 이제 매매 내역 공유를 안 드리겠다고 말씀을 드리고 조금 말을 조심스럽게 하는데요. 요즘 에코프로비엠 좀 크게 제가 공매도, 대주매도를 지금 들어간 상태죠. 그래서 오늘도 좀 조정을 받았습니다. 이제 개인적으로 저의 view는 이제 상승이 컸기 때문에 조정을 받을 거다라고 해서 들어간 것도 있고, 이제 최근에 이제 말씀드렸듯이 2차전지 하락에 베팅하는 첫 인버스가 지금 이제 내일 상장을 하게 됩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런 좀 이슈들 또 영향이 좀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여기엔 당연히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이 이제 포함되어 있죠. 요 신규 상장되는 인버스 ETF에는 요 10종목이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이 비중이 가장 크게 포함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번 주에 뭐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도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좀 변동성이 클 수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이런 뉴스도 2차전지주 힘 빠지게 좀 가속화를 시킨 것 같아요. 리튬 가격이 연일 급락하면서 올해 들어서만 60% 하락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거를 보면은 우리가 원자재 이 가격은 정말 예측할 수가 없다. 그러니까 리튬이 엄청 오를 때가 있었잖아요, 작년에. 그러다 보니까 야, 이거는 계속해서 앞으로 2차전지 늘어나고 이거는 희소해질 수밖에 없는 그런 광물이다라는 인식이 강할 때가 또 있었죠. 그래서 뭐 포스코에서 리튬 염호 뭐 이런 뉴스들 나오고 막 그럴 때가 있었는데 어느새 또 60% 하락, 공급 과잉, 그러면서 2차전지 업체 수익성에 빨간불, 이런 또 기사가 나오기 시작을 했죠. 그러니까 비싼 가격으로 제조를 했더니 리튬 가격이 떨어지니까 판가가 내려가 버리는, 그러면서 수익성이 나빠지는 지금 그런 상황에 와 있다 보니까 2차전지주 힘이 빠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아무튼 저는 장기적으로야 당연히 2차전지주가 성장을 하겠지만 단기적인 좀 하락을 조금 이런 좀 하락장, 굉장히 힘든 시장에서 조금이라도 좀 위안을 받고자 좀 들어갔고요. 그래서 계좌 보면서 말씀을 드리면 지금 에코프로비엠, 대주매도 에코프로까지 지금 뭐 두 개 정도는 본전 수준이고, 그리고 두 개 정도는 수익 중인 상태인데요. 요건 조금 더 일단 내일 뭐 ETF 상장 이슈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보다가 분할로 상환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거는 뭐 미코, 삼전, 우리금융지주 이렇게 아직 플러스인 상황이고 나머지는 이 정도 상황으로 아직 다 마이너스가 좀 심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코스닥 계좌 보시면은 미코만 플러스고요. 나머지 마이너스 지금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지금 반도체가 회복이 돼야 제 전반적인 제 계좌 그리고 아마 많은 분들의 개인 투자자의 계좌가 많이 회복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SK, 콘텐트리, 한국가스공사 이 세 종목, 전 종목 이저 챌린에서는 세 종목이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아무튼 오늘은 지수는 올랐지만 결국에 뭐 그렇게 재밌지는 못한 그런 시장이었는데요. 결국에 우리 삼성전자가 그리고 삼성전자 동생들이 좀 힘을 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내일부터는 오늘 그래도 소폭 올랐으니까 더 힘을 내주길 바라면서 우리 응원하는 마음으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